그 가구는 혼자 이제 독거 가구신데요. 개인적인 사연에 의해서 조금 많이 움츠려 계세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주거 환경이 많이 밝아지고 개선되면서 그분의 마음가짐도 함께 밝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경기도 자원봉사센터가 주최하고요. 경기도시주택공사가 후원하는 G_하우징 사업은 주거 취약계층의 주거환경 개선을 위해서 추진되는 사업입니다. 서류상으로만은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일일이 가구마다 다 현장 답사를 진행하고 있고요. 위생적으로나 안전상으로 시급한 분들이 가장 우선순위가 부여가 되고요. 유사한 지원 사업에서 최근에 지원받으신 이력은 없는지 그런 것도 충분히 검토하고 있습니다.
주변 곳곳을 둘러보고 직접 파악도 하고 저희 아이디어가 적용될 수 있을 그런 점에 대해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열악하게 생활을 하고 있구나. 저희가 닿는 데까지 깨끗한 환경으로 바꿔드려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보고 왔습니다.
뜯겨져 있는 상태고요. 완전히 다 뜯어져 있고 장판. 그러니까 거기 있는 짐을 둘 수가 없어서 안방으로 다 가 있는.
비 오진 않을지 태풍이 오진 않을지 같이 계속 일기예보 보고 같이 염려해 주셨어요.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즐겁게 활동하실 수 있는 환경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손길이 필요한 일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즉흥적으로 현장에 투입하여 봉사활동을 하게 되었는데, 걷고 싶은 도시, 쾌적한 도시 환경 조성을 위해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 열심히 임하고 있습니다.
땀은 이렇게 나도요. 또 이렇게 뿌듯할 수가 없어요. 도와줌으로써 이렇게 보람차게 한 거라서 더 기분이 좋습니다.
천장을 먼저 할 거예요. 그다음에 천장에다가 석고를 먼저 치고 벽이 이제 들어갈 거예요. 벽. 곰팡이가 났으니까 벽을 다 막아서 30mm 스티로폴 집어넣고 또 석고를 칠 거예요.
회원님들이 많이 또 참석해 주셔가지고 큰 어려움이 없었는데 오늘 또 비가 안 오고 해서 또 하늘이 도와주신 것 같아서 너무 순조롭게 잘 진행했습니다.
어제 많이 설득시키기로 했어. 내가 하나 갖다 준다고 버리라.
네, 간혹가다 많이 아쉬우셔서 표현을 해주시는데 저 개인에게 저희 센터에게 모든 분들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없다 보니까 저희는 그 안에서 가장 어려운 분을 선정하는 거기 때문에
좋은 생활에 응했으면 좋겠고
전체 수리를 해드려가지고 깔끔하게 해드렸으니까 좋은 환경에서 아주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상자분이 설문지 써주신 거였는데요. 깨끗하게 살고 잘 살겠습니다. 진심이 담긴 말씀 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의정부시 자원봉사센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